아우디 A7 2014년식 차량의 사용거리 무제한 스마트폰 시동경보기 매직카 모바일 설치 작업입니다. 도어 잠김, 도어 열림, 시동. 거리 무제한으로 차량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가상으로 가능한데요. 수상함, 잠수함, 항공기 등 해군이 보유한 모든 플랫폼에 탑재된 무기체계에 대한 성능 정보가 입력이 되어서 실시간으로 대함전
시동 오프. 차량의 이동 경로와 위치 추적이 가능한 GPS 모드가 지원이 됩니다. 아우디 순정 스마트키로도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도어 잠긴 상태에서 락 버튼을 3회 눌러줍니다.
8년 말까지 해군 교전급 분석 모델을 보완함으로써 한층 정교한 교전급 모델 수준의 작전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시동 off도 마찬가지로 락 버튼을 3회 눌러줍니다.
김동래 해군 전력 분석 시험.